안녕하세요, 장애원 여러분. 이때쯤이면 늘 생각나는 동치미인데요. 이상하게 동치미는 제가 몇 번 담가봤는데 자꾸 실패를 하게 되더라고요. 그래서 나박김치만 담아서 먹고 있다가 천사달인 김치에서 동치미가 굉장히 인기가 많아가지고 이번에 한번 주문을 해봤거든요. 저희는 익은 김치를 좋아해서 배송받고 밖에서 하루 반 정도 지금 익힌 상태거든요. 그래서 아이스팩은 지금 다 녹은 상태고요. 이렇게 맑은 국물에 무가 소스로 들어있는데 아마 하나, 요게 한 봉지가 2kg씩 들어가 있는 것 같아요. 세 봉지인데, 그러니까 지금 군침 돌게 맛있어 보이는데 고구마도 삶고 해가지고 한번 맛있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사장님 김치 잘 받았습니다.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.